우리 체력이 딸려서. <laughs> 아,
수비팀 승리.
고생하셨습니다.
까비 까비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유, 연륜이 있으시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어르신들, 아이고 죄송합니다.
아유, 어르신들.
어르신들 잘하시네.
아이고, 확실히 다들 와인이십니다요.
네. 저 공갈 젖꼭지 물고 우유나 더 먹고 와.
역시 어르신들이십니다요.
너무 잘한다.
아니 근데
어, 아,
제가
그, 그 젊은이 젊은이들 사이에 뭐 이제 가짜가 껴있는 것 같은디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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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
아니, 매서운 매서운 그 이제 그 반응들 사이에 그 우리랑 비슷한 거 있던디?
저희도 우리도 의심했어요. 그래서 미칠까봐 하면서 이제 해봤거든요.
아씨, 누구지?
우리도 이제 서로 이제.
아,
자, 아무튼 모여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조금 발로란트 내전을 앞에 타이틀 붙여갖고 하니까 좀 재밌네요. 네.
재밌어요, 재밌어요.
재밌어요.
재밌었습니다.
어, 진분들은 각자 밸런스인 분들한테 어, 빠른 시일 내에 기프티콘 어, 맛있는 거라도 한 챙겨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알겠습니다.
네, 네. 다음에 또 그 맞짱 떠요 어르신들. 예.
아, 내년에는 뽕이도 여기 와야지.
이걸로 끝내지 마. 한 판 더 해.
내년에는 그 이제 여기 와야지.
네, 저도 이게 그 시간 지날수록 이게 예, 어린이들이랑 놀기 힘드네요.
너도 고시긴 해.
거기도 이제 고시야.
예, 고시네요.
음.